이번에는, 자, 이번에는 둔각 삼각형 높이에 대해서 문제를 좀 풀어보겠습니다. 지금 처음 문제는 음, 이게 둔각 삼각형은 에이비씨입니다, 사실. 근데 이게 그려져 있죠. 나중에 이게 안 그려져 있습니다. 안 그려져 있으면 그러면 안 그려진 걸로 어, 생각하고 문제를 푸셔야겠어요. 자, 둔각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각 B가 삼십 도입니다. 한번 적어볼까요? 각 B는 삼십 도고요. 그 다음에 각 에이씨비는 백이십 도. 그죠? 여기 백이십 도입니다. 백이십 도. 그럼 여기는 몇 도? 요 나머지 요건 육십 도겠죠? 육십 도. 그럼 여기 구십 도, 요거 삼십 도, 이거 특삼각형이죠, B가. 자, 그 다음에 비씨 길이가 십입니다. 요 비씨 길이, 요 길이가 십이에요, 십. 그런데 이러면 삼각형 뭐 이렇게 전혀 안 보입니다만 좀 뭔가 그죠? 에이씨비에서 요거 백이십 도, 삼십 도면 백오십 도잖아. 그럼 나머지 여기가 몇 도? 예, 삼십 도입니다. 그럼 사실은 이등변 삼각형이죠. 그림이 전혀 그렇게 안 보여요. 죄송합니다. 어쨌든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비씨 길이랑 뭐랑, 예, 에이씨 길이랑 같아요. 같은 순간 문제는 해결이 되죠. 그죠? 특삼각형이기 때문에 에이씨 길이가 십이면요. B 아시죠? 육십 도면 이, 일, 루트 삼. 그죠? 그럼 십이니까 밑에가 오고요. 위에는 얼마죠? 예, 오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이, 일 루트 삼. 정답 몇 번? 삼 번. 이렇게 바로 해결되겠습니다. 특삼각형 길이 절대 잊어먹으면 안 되겠습니다. 자주 지금 하고 있습니다만, 그죠? 뭐 일, 일 루트 이, 그죠? 육십 도, 삼십 도 하면 뭐죠? 이, 일, 루트 삼. 뭐 여러 가지로 만약에 요 루트 삼 알고 싶으면 요거 일, 여긴 뭐죠? 그럼 그때 루트 삼분의 일, 요거는 루트 삼분의 이 하셔도 되고, 아니면 변환했다 하셔도 되고요. 그죠? 이런 식으로 활용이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이십팔 번. 다음 그림의 삼각형 에이비씨의 높이의 길이를 구하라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여기 적당히 이렇게 높이를 내려야겠죠? 높이를 가정해야겠습니다. 직각으로 내리고, 어, 뭐 H라고 높이를 우리가 H라고 하죠. H를 H라고. 없으면 그림이 없으면 그려놔야 돼. 자, 사십오 도면 알 수 있는 게 요거 사십오 도, 요거 사십오 도, 요거 직각이니까 여기도 사십오 도야. 그럼 이 길이랑 이 길이는 같은 겁니다. 여기, 여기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높이 알고 싶으면 밑변 길이 구하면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여러분이 방법이 여러 가지인데요. 아시다시피 특수삼각형 요 육십 도, 삼십 도에서 여러분이 이게 어떤 그러니까 현란하게 푼다고 좋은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 일 루트 삼이니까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될 건 여기란 말이에요. 루트 삼. 그러니까 이거를 일로 만들고 이걸 루트 삼분의 일, 그 다음 이걸 루트 삼분의 이로 바꿔서 편산해서 푸셔도 관계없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만약 H면 요건 뭐죠? 이게 루트 삼분의 H에서 푸셔도 되고요. 됩니까? 또는요, 방법을 달리해서 음, 딱 좀 그려오면은 뭐 이렇게 되고 여기 육십 도니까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이거를 그냥 여러분이 h라고 하고 이걸 그냥 루트 삼 엑스로 하세요. 왜냐면 여기가 육십 도면은 계산이 이 엑스, x, 루트 삼 엑스하고 여기는 그냥 십 하면 되는 거니까 녹색처럼 계산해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저렇게 했을 때 이제 뭡니까? 답을 x로 쓰시는 분이 있어서 그게 문제예요. 시험 때 계산 다 해놓고 틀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주의할 것. 반드시 구하는 건 h다. 그래서 여기다 써놓으십시오. h는 얼마다라고 루트 삼 엑스 써놓고 답을 딱 미리 칸을 만들어 놓고 밑에 서수로 하시는 게 좀 낫고요. 녹색 거 해보시면 얘는 사십오 도니까 십 플러스 x, 아까 말씀드렸지만 요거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이거, 이거 길이 같잖아. 그죠? 그럼 십 플러스 x, 아, 바꿨을까요? 루트 삼 엑스하고 십 플러스 x랑 같은 거니까 어, 요게 루트 삼 빼기 일 x 묶어주고 십 해주면 되고, x는 얼마죠? 그러면 루트 삼 마이너스 일분의 십이니까 유리화시키기에서 루트 삼 부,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삼 더하기 해주면 어, 이분의 십의 루트 삼 플러스 일이죠. 약분하면 오니까요. 요거 루트 삼이고 오의 루트 삼 플러스 일입니다. 그러면 삼 집어, 루트 삼을 집어넣으면요. 요거 삼 플러스 루트 삼이니까, 그죠? 십오 플러스 오 루트 삼 센티미터 하면 되는 겁니다. 이건 풀이 과정이니까 빼두고. 그죠? 요렇게 하시면 돼. 답은 H야, X가 아닙니다. 조심하시고. 그거 아닌 경우 이렇게 바꿔놓으면요, 조금 계산 서투신 분이 힘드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식 자체가 H는, 그죠? 근데 뭐 크게, 예, 루트 삼 H 플러스 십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계산 싫어하시는 분은 어, 싫을 수 있죠. 뭐 물론 양비 루트 삼을 곱하면 더 귀찮고. 그럼 루트 삼분의 일 H가 십인 거거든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예, 루트 삼으로 통분해서 루트 삼 빼기 일, 그죠? 그 다음 H가 십인 거죠. 그래서 H는 계산할 때 십 곱하기 루트 삼 마이너스 일분의 루트 삼이고, 요게 이제 유리화시키기 위해서 루트 삼 플러스 일, 루트 삼 플러스 일 이렇게 계산되죠. 계산할 수 있는 분들은 계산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어, 삼 빼기 일이니까 이고요. 요거 루트 삼 곱해지니까 삼 플러스 루트 삼이죠. 그러니까 절차가 똑같습니다. 계산해보면 실제. 이거는 오죠. 오. 되겠습니까? 그럼 계산해주면 십오 플러스 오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단위는 센티미터가 되겠죠. 어떤 조언인지 알겠죠? X로 놓고 하는 거 좋습니다. 예, 좋아요. 계산도 편한데 하고 나서 답을 절대 X로 하시면 안 됩니다. 꼭 주의사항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이십구 번 해볼 텐데요. 이게 좀 어려워들 하시죠? 일단은 앞에서 보듯이 어떤 변의 길이 갖고 뭐 십이, 뭐 유리수로 나온다든가 아니면 이 루트 삼 이렇게 단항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 다항, 뭐 오 플러스 십오 루트 삼, 뭐 십오 플러스 삼 루트 삼 이런 식으로 다항으로 나올 수 있다는 것도 여러분이 좀 유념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십구 번 보시면, 자, 요 정도 문제 풀 수 있으면 여러분 좋겠죠. 삼각형 에이비씨입니다. 직각이고 사십오 도니까 일단 요 길이 요 길이 같아야 돼요. 그죠? 비에이치 길이랑 에이치 길이 같아야 됩니다. 그죠? 근데 삼각형 둘레 요걸 구할 건데, 그죠? 여러분이 실제 이 그림자 없다고 생각하시고 문제가 나올 때 대비하셔야 돼요. 이게 없다. 없으면 여러분이 그려놓고 사십오 도, 십오 도니까 아, 외곽이 육십 도고 나면 특수각으로 바꿔서 둘레 길이를 찾아내야겠죠. 맞습니까? 자, 해보면 먼저 체크할 부분은 바로 여기가 외곽으로서 육십 도다. 그럼 여기가 몇 도다? 당연히 삼십 도죠. 그러면 하나로 표현이 가능할 할 거예요. 그럼 이럴 때는 가장 편한 식대로 뭐 요거 이 엑스, 요거 x, 요거 루트 삼 엑스 하시면 되겠죠. 되겠습니까? 그죠? 자, 그러면 관계식이 뭡니까? 그렇죠. 요게 사십오 도니까 이거랑 이거가 같아야 된다 아니죠? 그럼 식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루트 삼 엑스랑, 그죠? x 플러스 사랑 같아야 됩니다. 그러면 루트 삼 빼기 일에 x가 사죠. 그럼 x는 사 곱하기 루트 삼 빼기 일분의 루트 삼 플러스 일, 루트 삼 플러스 일입니다. 그러면 사 곱하기 요거 이분의 루트 삼 플러스 일이죠. 지워주면 이입니다. 그래서 요 길이가 얼마냐면 이, 어, 이 루트 삼 플러스 이인데요. 일단 괄호를 일단 쉽게 놔두지 맙시다. 계산이 귀찮을 수 있으니까요. 자, 다 구했습니다. 그러면 안 길이가 뭐 나왔냐면 요거 알고요. 이거 이 엑스 해주면 되죠. 요 길이 알면 되면 이 길이 어떻게 해야 돼? 그렇죠. 이거, 이거. 그죠? 사십오 도니까 뭐 일, 일 루트입니다. 그럼 먼저 이걸 할지 이걸 할지 보면 여러분 이게 편하겠죠? 루트 이 배 해주면 되잖아. 그죠? 그럼 여기가 얼마? 자, 여기가 사십오 도, 사십오 도니까 일, 일 루트 이니까 여기다 루트 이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럼 루트 육 엑스입니다. 루트 육 엑스. 요 길이는 루트 육 엑스가 되겠죠. 되겠습니까? 자, x 나왔고, 그럼 우리가 에이비씨, 예, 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 길이를 구하려면요. x 나왔으니까, 자, 둘레 길이 한번 써보면 식을요. 에이비에다가, 그죠? 삼각형 에이비씨 둘레니까 에이비에다가 비씨에다가 에이씨인데요. 비씨, 일단은 에이비가 루트 육 엑스로 나왔고, 요거 사고요. 요거는 뭐죠? 이 엑스입니다. 이 엑스. x 저기 나왔고요. 그러면 어, 사 앞에 쓰고요. 자, 이에다가 이 플러스 루트 육 하나만 하니까 여기 집어넣죠. x에 뭐 집어넣습니까? 이 곱하기 루트 삼 플러스 일. 그죠? 그 다음에 어, 루트 육에다가 루트 육에다가 요거 이 곱하기 루트 삼 플러스 일 계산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고요. 요거 사 루트 삼입니다. 요거 사죠. 그 다음에 이에다가 이땐 이 놔두고 루트 육만 먼저 넣읍시다. 그럼 육, 삼, 십, 열여덟 욕할 뻔했네요. 그럼 삼 루트 이죠. 삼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육입니다. 그쵸? 자, 그럼 숫자끼리 정리해보면 사 더하기 삼, 팔이고 그 다음은 사 루트 삼, 삼이죠. 사 루트 삼. 그 다음 이, 삼, 육 루트 이, 육 루트 이, 그 다음에 이 루트 육입니다. 자, 근데 정리한 게 지금 A 루트 이, B 루트 삼, C 루트 육 더하기 D네요. 그걸 한번 해보면 A 루트 이니까 육 루트 이, 그 다음에 B 루트 삼, 사 루트 삼, 그 다음에 C 루트 육, 이 루트 육, 그 다음 더하기 D 더하기 팔입니다. 팔. 이렇게 써집니다. 둘레 길이 합이 이렇게 나왔죠. A, B, C, D 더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A, B, C, D니까 육 더하기 사 더하기 이 더하기 팔, 그죠? 육 더하기 사도 십이고, 이 더하기 팔도 십입니다. 합계는 얼마? 이십. 이렇게 계산이 가능하시겠습니다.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삼십 번 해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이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각비가 백삼십오 도입니다. 그러면 여기는 사십오 도죠. 백팔십 도 되니까 요거 사십오 도. 그러면 요거, 요거 길이 같을 겁니다. 물어보는 게 에이에이치 길이니까 요거 X 해버리면 요것도 X죠. 됐죠? 그럼 뭐가 돼? 요 크게 보시면 요게 삼십 도예요. 그럼 탄젠트 삼십 도가 요것분의 요거죠. 되겠습니까? 그죠? 그럼 뭐죠? 아, 루트 삼분의 일. 그죠? 예. 그죠? 그러면 뭐분의 뭐? C, 씨에이치, 즉 육 플러스 x분의 x가 탄젠트 삼십 도니까 얼마? 루트 삼분의 일이죠. 그럼 뭐 루트 삼 엑스 아니면 여러분이 이거를 이, 일 루트 삼 하니까 루트 삼 배 해도 됩니다. 탄젠트로 봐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되겠습니까? 자, 루트 삼 엑스가 육 플러스 x죠. 그러면 루트 삼 빼기 일에 x가 육이고요. 그럼 x는 어, 루트 삼 빼기 일 육이고 루트 삼 플러스 일에 루트 삼 플러스 일입니다. 그럼 분모가 이고요. 육에 루트 삼 플러스 일입니다. 약분해주면은 삼이죠. 그러면 삼 루트 삼 플러스 일, 삼에 루트 삼 플러스 일. 굳이 풀 필요가 없는 단위 센티미터 하면 되겠죠. 정답 몇 번? 사 번. 이렇게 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른 문제들 해보시고요. 잘 안되면 저랑 또 연습을 더 하면 충분히 하실 수 있는 문제들입니다. 아시겠죠? 그림이 안 그렸으면 그림을 그려서 계산하시면 되고요. 미지수 잘 넣으시고 계산해서 치환했으면 끝에 답은 반드시 치환한 값으로 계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